안녕하십니까, 페카입니다. 오늘은 저번 때와는 좀 다르게 했습니다. 좀 많이 했기 때문에. 근데 공격은 고블린밖에 못했어요, 아직. <clears throat> 오늘은 업그레이드를 해서 뭘까, 아까. 아, 그래. 오늘은 골드 저장소 업그레이드 하던가 아니면 엘릭서 저장소가 아닌데 이렇게 하면 너무 간단하잖아. 오늘 미션을 뭐로 잡을까? 아, 그래. 오늘은 이거, 아, 알겠습니다. 오늘은 트로피 50개까지 올려보겠습니다. 그 목표로 하겠습니다. 참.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됐나? 1, 마지막 한 개! 2, 1, 뿅! 가겠습니다가 아니라 이거 먼저 채워놓고 가야 돼. 채워놓고 가면 더 좋아요. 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트로피가 목표니까 여기입니다. 가 아니에요. 제 목표는 아직 30개. 있을 것 같아. 어? 뭐죠? 대포 한 개밖에 없는데 저는 아주 풍족해요. 이 상태로 가겠습니다. 5마리가 대포 한 개를 이길 수 있을까요? 제발! 역시 바바리안, 나의 바바리안 쎄. 완벽해! 퍼펙트. 시간이 모자랄 것 같기 때문에 좀 뿌려주고. 엄마야. 클랜성 있으면 클랜에 가입을 못했네, 이 사람. 자, 저 엘릭서가 올라가는 거 보십시오. 쭉쭉, 아유, 꽉 찼네, 이제. 골드가 올라갈 차례입니다. 조금만 있으면 골드가 쭉쭉 또 꽉 차겠네요. 아, 역시 저의 승리입니다.
좋습니다. 바바리안, 바바리안 알통쟁이, 바바리안 알통쟁이. 넌 바바리안이다! 넌 바바리안이다! 좋습니다. 마레만도 이제 벗어졌고 이별. 이 트로피가 보이시죠? 이 트로피. 이 트로피는 만약에 별 한 개가 얻으면은 트로피 10개예요. 30개 중에 3분의 1. 그리고 2개를 따면 3분의 2인 20개. 그 다음 3개를 따면 만별 30개. 이렇게 받습니다.
말벌.
아, 참. <clears throat> 오늘은 뭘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이걸 업그레이드 해야겠죠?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잠깐! 잠깐만요. 여기 보이시죠? 무덤. 지금 봤는데 공격을 당했었나봐요, 우리가. 맞네요. 아닌데? 공격을 당하질 않았는데 왜, 아하! 아, 생각을 해보니까 고블린한테 공격을 당했을 때 무덤을 안 했네요. 아, 그런 거였군. 자, 이제 또 공격하겠습니다. 오늘은 50개가 목표 가겠습니다.
하나도 없는.
<clears throat> 좋은 게 안 나오네요. 아, 아까 좋은 게 나오고 나니까 이제 나오질 않네요. 무슨 일일까요? 페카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어허. 어허? 이게 마지막 공격으로 이길 수 있는데 공격할 만한 것이 안 나오는군요.
아, 저에게 엘릭스와 골드를 줄 수 있는 말 없을까요? 참 안 나오네요. 아, 힘듭니다. 어떻게, 돈이 없는데 어떡하죠? 빨리 나와야 하는데. 이제 마지막이 될 수도 있고. 어떡해. 아, 어떡해. 아이고, 망했습니다. 저 고블린보단 여기가 나으니까. 진짜 저희의 바바리안들은 세다고요. 좋습니다. 일단 저희의 오늘 목표는 트로피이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트로피만 먹고 나가겠습니다. 아직 아니고. 그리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자가 지금 망명이에요. 도와주세요. 우와. 아이고. 이게 부캐란 걸 명심하세요. 제 본캐는 좀 더 좋답니다. 별로 좋진 않지만 아직 그래도 7월이에요, 7월. 조금 있으면 8월 들어갈 거예요. 좋습니다. 트로피가 62개입니다. 완벽해요. 근데 가득 찼으니까 한 번만 더 공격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목표를 100으로 다시 잡겠습니다. 자, 바로 그냥 이걸로 들어가겠습니다.
망한 것 같은데. 느낌이 제 생각인데 망한 것 같아요. 그냥 이길 수 있을까 하고 막 들어갔는데 지금 다 죽었어요. 안 돼! 이럴 수 없어! 살 수 있어. 아직 뒤에 바바리안 있어. 아직 할 수 있어. 미니 대포가 왜 이리 귀여워 보이지 오늘따라? 진짜. 아이 참 동생이 참 시끄럽게 하네 옆에서. 안돼! 우리 바바리안! 이거 한 방 때리면 죽을 장인의 집이 돼버렸네. 와. 뭐야? 그래. 망했다. 아니요, 저는 목표를 바로 잡지 않아요. 저는 그냥 50개로 오늘은 요걸로 끝내겠습니다. 이 공격만 끝낸 다음에 말이죠. 이게 해골 보이시죠? 해골. 우와. 일단 3별을 못했지만 이기긴 이겼어요. 자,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페카의 초보자 가이드였습니다.